오늘은 두 가지의 무료 아이템을 소개해 줄 건데 그중 첫 번째는 로블록스에서 엄청 오랜만에 나온 무료 아이템, 바로 홀리데이 가부토 투구야. 벚꽃 모양 색종이로 접어서 만든 듯한 투구인데 실제 장착하면 이렇게 벚꽃이 흩날리는 이펙트가 있어.
무료 아이템이라 얻기도 쉽겠다.
맞아, 얻는 방법은 로블록스 로그인 후 알려주는 링크를 눌러서 접속하거나 아바타 상점에서 크리에이터를 로블록스로 최근 제작순으로 선택하면 아이템을 바로 찾을 수 있어. 그런 다음 구매를 누르면 가부토 투구 획득 완료! 단 기간 한정 아이템이라 23년 5월 8일까지만 얻을 수 있어. 이제 두 번째 무료 아이템을 알아보자. 두 번째 아이템은 바로 귀여운 라디오 펫 헤드야.
요즘 귀엽고 재미있는 아이템이 많이 나오네.
그치? 얼마 전에 얻었던 코코넛 주스 슈트와 함께 코디해봤는데 어때? 완전 잘 어울리지?
주스계의 잼민이처럼 생겼어.
얻으러 가기 전에 잠깐! 다음 이벤트를 위한 추진력을 얻기 위해선 좋아요와 댓글 필수인 거 알지? 그런 의미에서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먼저 iHeartLand라는 게임에 접속해. 게임에 들어오면 화살표를 따라서 가보자. 원하는 곳에 스튜디오를 만든 다음 화살표를 따라서 제이크에게 말을 걸자. 대화가 끝나면 첫 번째 퀘스트를 할 수 있어. 화살표를 따라 사운드 필드로 가서 클릭을 하면 에너지를 모을 수 있어. 에너지를 다 모으면 내 스튜디오로 돌아가서 코인으로 바꾸면 돼. 다시 제이크에게 말을 걸자. 원래는 에너지 모은 다음 제이크에게 말을 걸어야 하는데 성격이 급해서 먼저 해버림. 아무튼 스튜디오에서 코인을 바꿨다면 제이크에게 다시 말을 걸자. 대화가 끝나면 라디오 뽑기 기계로 가서 펫을 뽑으면 되는데 처음엔 100원으로 뽑을 수 있어. 다음 퀘스트는 장비 상점에서 새로운 장비를 사야 해. 최소 400코인 이상이 필요하니까 코인을 모은 다음 2층 장비 상점으로 가보자. 여기서 아무거나 사도 되는데 나는 400원으로 가방을 샀어. 돌아가서 제이크에게 말을 건 다음 대형 공연장 왼쪽 옆에 있는 포탈로 들어가자. 퀘스트 5개 완료한 거 확인한 다음 다시 돌아가서 말을 걸자. 이제 마지막 퀘스트만 남았는데 라디오 펫을 총 5개 뽑아야 해. 아까 한 개는 뽑았으니까 4개만 더 뽑으면 되는데 두 번째 펫부터는 300원, 1000원, 2200원, 4000원으로 총 7500원이 필요해. 이렇게 다섯 번째 펫까지 뽑으면 라디오 펫 헤드 획득 완료! 로블록스의 다양한 정보를 빠르게 보고 싶다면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꾹! 그럼 다음 시간에 또 만나. 안녕!